벚꽃놀이 파문, 정부 문서 은폐 의혹, 대학 입시 제도 번복 등 다양한 악재가 겹치면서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지지율이 급락세를 보이는 가운데 이번에는 뇌물 스캔들까지 터졌습니다. 아베 정권이 많은 국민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강행했던 카지노 리조트 사업을 주도한 집권 자민당 의원이 중국 기업으로부터 뇌물을 받은 사실이 드러나면서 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 교도통신 등에 따르면 도쿄지검 특수부는 중국의 온라인 카지노 업체 오백 점 컴으로부터 수백만 엔을 받은 혐의로 아키모토 스카사 자민당 중의원 의원을 체포했는데요. 일본의 체포는 한국의 구속과 비슷한 개념으로 일본 현직 의원이 체포된 것은 이천십 년 일월 정치자금규정법 위반 혐의를 받았던 이시카와 도모히로 중의원 의원 이후 거의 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일 년 이 개월간 내각부와 국토교통성 부대신으로 복합리조트 사업과 관광정책에 관여했던 아키모토 의원은 카지노를 포함한 아이알 사업에 관심을 갖고 있던 오백 점 컴에 편의를 봐주고 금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중국 광둥성 선전에 본사를 둔 오백 점 컴은 이천십칠 년 칠월 도쿄에 일본 법인을 설립하고 복합리조트 유치를 희망하는 홋카이도에 대한 투자를 추진해왔습니다. 아키모토 의원은 이천십칠 년 팔월 오키나와 나하시에서 오백 점 컴 주최로 열린 아이알 관련 심포지엄에 참석해 강연하고 그해 십이월 중국 본사를 방문해 경영진과 면담하는 등 깊은 관계를 맺어온 것으로 알려졌으며, 교도통신은 검찰은 아키모토 의원이 오백 점 컴으로부터 현금으로 삼백만 엔, 여비 등으로 칠십만 엔 등을 받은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키모토 의원은 체포 직전 트위터에 부정에 일절 관여하지 않았다. 그 점을 계속 주장하겠다고 자신의 혐의를 부인했는데요. 참의원 비례대표 의원으로 시작해 중의원 삼 선을 기록한 아키모토 의원이 아베 정권의 주요 시책에 관여해 뇌물을 챙긴 사실이 드러나면서 가뜩이나 벚꽃을 보는 모임 스캔들로 내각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진 아베 총리에게 새로운 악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산업 진흥 등을 내세워 많은 국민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강행해온 복합리조트 사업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핵심 인물의 비리가 드러난 것으로 인해 사업 자체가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여론조사 결과 아베 총리의 지지율은 십육 개월 만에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상황인데요. 아베 내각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육 퍼센트 오른 사십이 퍼센트가 나온 상황인데, 아사히 신문은 여론조사에서 반대 여론이 지지 여론보다 높아지는 데드크로스가 나타난 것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이어 일 년 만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아베 총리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대가 깨진 건 역시 사학재단 모리토모 학원의 국유지 헐값 매입 및 재무성의 관련 문서 조작 파문 논란이 일었던 이천십팔 년 팔월에 이어 일 년 사 개월 만입니다. 아베 총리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 차 집권 시작 후 여러 정치적 논란에도 대체로 지지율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해왔었는데요. 지난 칠 년간 주요 언론의 여론조사에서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적이 거의 없다는 점에서 이번 결과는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베 총리의 지지율 하락세가 모든 여론조사의 공통적인 현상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여론 흐름의 여파로 아사히 신문 조사에서는 아베 총리가 자민당 총재를 연임하는 것에 대해 육십삼 퍼센트가 반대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각에서는 아베 정권의 심리적 방어선이 뚫렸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베 총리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질 경우 내년 올림픽 전에 중의원을 전격 해산, 총선거를 치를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베 정권은 일본 역사상 최장 집권한 정권이 되면서 긴장감이 사라지고 느슨해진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데다 아베 내각에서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비리 스캔들로 인해 일본 국민들로부터 외면받기 시작한 상황인데요. 계속해서 국민들에게 실망만을 안겨주고 있는 아베 정권이 과연 임기를 채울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딜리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